지난해 일월 이십일 우리 학교는 대학혁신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전공융합프로젝트 공연 LET'S를 진행했습니다. 태권도의 역동성과 뮤지컬의 감성이 어우러졌던 LET'S가 한층 더 완성도를 높여 시즌투로 돌아왔습니다. LET'S 시즌투는 올해 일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삼 일간 우리 학교 대명 캠퍼스 본관 일 층 공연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이틀간 진행했던 지난 시즌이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다음 시즌에 대한 관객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에 부응하여 이번 시즌투는 공연 기간을 하루 연장해 삼 일간 진행했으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태권도 가면 또 체대다 보니까 몸을 좀 잘 쓰고 아크로바틱도 좀 하고 뭐 격파 이런 걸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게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태권도 공연은 이제 학교 행사를 통해서 몇 번 접하긴 했지만 거기에 이제 뮤지컬이 접목된다는 게 좀 약간 신기하고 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합니다.
시즌 일과 이는 공통적으로 대구에서 벌어진 역사적 사건, 공산 전투를 소재로 삼았습니다. 차이점은 무대 준비 과정 자체를 뮤지컬로 담은 지난 시즌과 달리 이번 공연은 후삼국시대 고려 백성의 삶을 담아내며 더욱 탄탄한 스토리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여기에 역동적인 액션과 태권도 격파 장면이 더해져 더욱 몰입감 높은 무대를 선보였고 특히 어린이 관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태권도 학과와 뮤지컬 학과가 이렇게 약간 콜라보처럼 해가지고 이런 약간 역동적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좀 재밌게 봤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기회가 있으면 보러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관객들을 향해서 많이 쳐다봐주는 것도 감사했고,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배우분들 노래하는데 떨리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좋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이번 LET'S 시즌투는 단 이 주라는 짧은 준비 기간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LET'S의 극작을 맡은 정경희 학우는 시즌원에서 마련한 기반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집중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두 학과의 학생들은 서로의 전공을 넘나들며 새로운 배움을 얻었습니다.
주기도 했고, 이제 활 같은 경우도 그냥 일반 활이 있으면 거기에 이제 뭐 천 같은 걸 달아가지고 천 같은 걸 썼고 하면서 좀 더 그 시대에 맞게끔, 그 시대 배경에 맞게끔 조금 바꿀 수 있게끔 도와주기도 했고, 액션 같은 경우에서는 연극 뮤지컬과 강현종 교수님께서 그냥 찌는 것보다도 좀 더 화려하게 죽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좀 더 막 창의성을 발견하면서 이제 거기서 아, 이건 또 이렇게 바꿀 수 있겠구나 하면서 좀 더 생각을 넓혀갔던 것 같습니다.
이번 공연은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뮤지컬이 비교적 작은 무대에서 진행되면서 태권도학과 측에서는 기술적인 동작을 충분히 펼치기 어려웠고, 연극 뮤지컬학과 측에서도 무대가 넓어진다면 합창을 시도해보고 싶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에 고려 무사들이 나와서 이제 전쟁을 준비하는 그런 합창을 한다거나 큰 공연장에서 들으면 훨씬 더 감동과 이 소름이 돋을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시즌 쓰리가 된다면 이야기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고 플러스로 저희 학과 친구들의 춤선이 보여질 수 있는 뭐 궁녀라든가 무희라든가 역할을 추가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무대 크기와 연출 방식 등에 대한 고민이 계속되는 만큼 앞으로의 공연에서는 더욱 다채로운 시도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글로벌 K문화개발사업부는 뮤지컬 렛츠의 글로벌 콘텐츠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통번역 인재 양성을 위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개설해 지난 이 년간 총 네 차례 운영했습니다. 단순한 공연을 넘어 글로벌 무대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렛츠. 단단해진 서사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만큼 앞으로 어떤 연출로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낼지 그 행보가 기대됩니다. KMBS 김도영이었습니다.